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날씨가 화창한 봄날입니다. 오늘은 작년 봄에 심은 산마늘 밭에 나와 있는데요. 잠시 다가와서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머, 지금 나와보니까 작년에 심은 건데 많이 자랐네.
그 이파리가 꽤 많이 컸지?
그러게요. 엄청 컸네.
어, 한 일주일만 있으면 따도 될 것 같은 생각이.
일주일?
어,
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요?
어, 그 정도면 될 것 같아.
같이 심은 건데 이거는 크고 이거는 작아요.
어, 그런데 그, 어, 상태가 똑같은 상태를 갖다 심었는데 그렇게 됐어.
그러니까요. 그래요?
어, 비 한 번만 오면은 많이 좋아질 것 같아, 그지?
많이 자라겠죠?
어, 어. 이거는 쌈 싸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한 삼 일 있으면
크기는, 지금 크기는 그러네.
어, 조금 더 크면 될 것 같아, 그지?
예.
음,
작년에 심을 때는 뿌리만 자랐는데 봄이 되니까 이렇게 많이 컸어.
음, 날씨가 좋으니까 금방 자라잖아, 이거 봐. 어, 이거가, 이거는 지금 뭐 아까 저 조그만 거랑 같이 심었는데 이거는 꽤 많이 자랐어.
그러니까요. 그렇게 며칠 있으면 따도 될 것 같아요.
어,
며칠 전에 본 거보다 많이 자랐네. 이거 봐. 이거는 진짜 많이 자랐네.
이게 환경이 똑같은데도 큰 거는 많이 자라고 또 신통치 못한 것도 있고 그래.
그러게 틀리네 좀. 저쪽에 거 이거는 같이 심었는데도 이렇게 안 자랐는데 이거는 같이 심었는데도 많이 자랐어요.
어, 그래. 그게 저게 볏짚을 너무 많이 덮어서 그러는지, 그리고 그늘 있는 데께 조금 덜 덮었더니 이쪽에가 더 많이 자란 것 같지, 그지?
그러니까 월등 차이 나네.
어,
이거는 이파리가 이렇게 큰데 두 개밖에 안 나왔잖아요.
음.
근데 이거는 작지만 무성하게 많이 나왔어요.
그게 세력이 좋은 것 같아, 그게.
이게 그렇지요?
어. 오늘은 작년에 심은 산마늘을 심은 장소에 와서 성장하는 상태를 바라보고 있는데요. 같이 심어서도 어떤 것은 이렇게 무성하고 또 어떤, 어, 산마늘은 이렇게 같은 환경에서 자라는데도 잘 안 자랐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산마늘이 자란 모습을 한번 소개를 해 보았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